먼지 흡입력은 기본, 편리함까지 더한 무선 청소기 찾고 있다면 일렉트로룩스 에르고라피도 제트비 삼오일일 디비는 어때요? 강력한 흡입력은 물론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하거든요. 십팔 브이 배터리로 삼십오 분 동안 쭉 쓸 수 있고 사 단계 필터 시스템 덕분에 미세먼지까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나 차단해준대요. 게다가 셀프 스탠딩 기능에 노즐 전면 엘이디 라이팅까지 있어서 청소가 더 쉬워졌어요. 스틱형, 핸디형 둘 다 되고 침구 청소 노즐 같은 액세서리도 다양하게 있어서 활용도도 높고요. 강력한 흡입력은 기본, 미세먼지까지 확실하게 잡아주는 청소기. 삼십오 분 연속 사용 가능한 배터리까지 갖췄으니 이 정도면 정말 괜찮지 않나요? 사용 후기를 살짝 엿보자면 가성비 좋은 무선 청소기 찾다가 이걸 샀는데 가격 대비 성능이 진짜 훌륭하대요. 흡입력도 좋고 가벼워서 청소하기 편하고 셀프 스탠딩 기능 덕분에 잠깐 세워둘 때도 얼마나 편한지. 어두운 곳도 엘이디 라이팅 덕분에 문제없고 스틱형, 핸디형 모두 되니까 활용도는 말할 것도 없겠죠. 배터리 사용시간이 조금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가격 생각하면 완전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네요. 기존 청소기 흡입력에 불만이었다면 이 제품은 머리카락 한 올 남기지 않고 싹 흡입해준다니 완전 만족할 거예요. 침구 청소 노즐로 침구 관리도 편해지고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가격대가 좀 있지만 써보면 후회 없을 거라는 강력 추천까지 있네요.